개봉 한참 이전부터 호아킨 피닉스가 주연을 맡았고 베니스 국제영화제 황금사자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는 점에서 관객들의 관심사를 모아온 작품입니다. 영화가 시작되는 순간 왜 이 영화가 황금사자상을 수상했는지 납득하게 되는 영화죠.
I have some bad news.
이 영화는 단순한 반영웅 영화가 아니라 사회
This is the last time we'll be.
You don't listen, do you?
비판과 풍자에 주력한 작품으로 조커라는 영화 속에 그 내용을 면밀하게 녹아냈습니다.
You just ask the same questions every week. How's your job? Are you having any negative thoughts?
먼저 첫 번째, 춤에 관한 내용입니다.
All I have are negative thoughts.
조커는 영화 중간중간에 춤을 계속 춥니다. 이는 사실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서는 자신의 모습을 차차 잃어가면서 조커로서의 모습으로 변모를 할 때마다 춤을 추게 됩니다.
When I was a little boy and told people I was going to be a comedian, everyone laughed at me. Well, no one's laughing now.
그는 자신에게 총이 들어왔을 때 춤을 추고 그 이후 지하철에서 3인방을 죽이고 추는 춤, 마지막 머레이쇼에 가기 전에 추는 춤은 조금씩 발전의 감을 볼 수 있습니다.
It's so awful, isn't it?
그리고 마지막 경찰차 위에서 그가 추는 춤은 아주 완벽에 가까운 조커의 댄스를 보여줍니다.
For my whole life, I didn't know if I even really existed.
이때 비로소 아서 플렉은 아서 플렉으로서의 정체성을 잃고 완전한 조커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But I do. And people are starting to notice.
Think this is funny?
두 번째, 슈퍼쥐와 슈퍼 고양이입니다.
Is this a joke to you?
영화 조커는 아서 플렉이라는 남자가 조커가 되어가는 과정을 통해 계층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Murray, one small thing.
즉, 계층, 사람 간의 아이러니를 꼬집게 됩니다.
Yeah. When you bring me out, can you introduce me as Joker?
청소업체 파업으로 골목마다 쥐와 쓰레기가 들끓고 있는 이 시기에 주인공 아서 플렉은 코미디언을 꿈꾸며 광대일로 생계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중간 아서가 저지른 첫 번째 살인은 다소 우발적이었습니다.
Little boy told people I was going to be a comedian.
그러나 언론과 사람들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죠.
Everyone laughed at me. Well, no one's laughing now.
아서는 어쩌면 광대 공연을 돌아가던 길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사건이 벌어진 것이지만 언론에서 처음부터 광대 분장을 하고 범행을 저지른 것이라고 단정짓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서는 머레이쇼에서 자신이 죽었다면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시체를 밟고 지나갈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It's so awful, isn't it?
For
My whole life,
또한 뉴스에서 늘어가는 쓰레기로 슈퍼쥐들이 들끓을 때 새로운 시장 선거에 출마하는 토마스 웨인은 슈퍼쥐에 대한 해답은 슈퍼 고양이라고 말을 합니다.
I didn't know if I even really existed. But I do. People are starting to notice.
즉 이러한 것은 당시의 계층 구조, 슈퍼쥐는 고담시의 시민, 빈곤계층, 아서 플렉을 상징하며 슈퍼 고양이는 새로운 시장에 도전하는 토마스 웨인, 그리고 지배계층을 상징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Murray, one small thing. Yeah. When you bring me out, can you introduce me as Joker?
이를 아서 플렉은 빈곤계층으로서 지배계층이 자신을 볼 때 보이는 것만을 보거나 자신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을 보는 머레이쇼에서 크게 비판하게 됩니다. 세 번째, 행복입니다. 아서의 대사처럼 아무도 그를 거들떠보지 않았고 그는 영화 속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Little boy and told people I was going to be a comedian.
단 1분도 행복한 적이 없었습니다.
Everyone laughed at me. Well, no one's laughing now.
라고 말이죠. 아서의 코미디를 보고 웃지 않은 사람들은 빈곤층의 사람들이 아닌 보통 지배계층의 사람들입니다. 대다수가 머레이쇼의 관중들, 그리고 스탠딩 코미디를 보는 사람들도 지배계층의 사람들로서 볼 수 있죠.
It's so awful, isn't it?
그러나 아서가 생방송에 머레이를 쏴 죽이고 TV를 통해 본 사람들은 이러한 코미디 같지 않은 아서의 코미디를 보고 미소를 짓습니다.
For my whole life, I didn't know if I even really existed. But I do.
이때 비로소 아서 플렉은 진정한 기쁨 그리고 행복을 느끼게 되며 조커로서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People are starting to notice.
마지막 엔딩 장면은 매우 독특합니다. 영화 조커의 결말은 자신의 양어머니인 페니 플렉이 입원했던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조커는 그런 고담시의 대중의 영웅에서 정신병원에 입원한 환자로서 전락하게 됩니다.
Murray, one small thing. Yeah. When you bring me out, can you introduce me as Joker?
이때 상담사와 면담을 하던 아서 플렉은 혼자 웃자 상담사는 그에게 무엇 때문에 웃는지 묻게 됩니다. 수많은 농담과 이야기를 하였지만 이전에 많은 사람들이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기에 조커는 말해도 이해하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
Little boy and told people I was going to be a comedian. Everyone laughed at me. Well, no one's laughing now.
조커의 이 마지막 말은 자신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던 사회복지사처럼 똑같이 행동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농담, 즉 조크를 꺼냈을 때 차가운 냉담한 반응을 너무나도 많이 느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폭력과 냉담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It's so awful, isn't it?
For my whole life,
알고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이 이야기한 것입니다.
I didn't know if I even really existed.
이제 더 이상 사람들에게 배려를 기대하지 못한 채 그는 누구에게 보여주는 척이 아닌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But I do. And people are starting to notice.
그리고 아서 플렉의 신발에서 핏자국이 묻어나오며 정신병원을 이리저리 뛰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이는 영화 중간에 나오는 찰리 채플린의 내용을 연상케 합니다. 감독은 이를 통해 찰리 채플린의 영화가 비극이 아닌 그저 개 같은 코미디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죠.
Murray, one small thing. Yeah. When you bring me out, can you introduce me as Joker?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영화의 시작에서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거울을 보며 아서 플렉은 여러 가지 표정을 짓게 되는데요. 이와 동시에 TV에서는 고담시의 뉴스, 늘어나는 쓰레기로 쥐들이 들끓고 장티푸스가 우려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자신의 삶의 터전이 쓰레기장으로 변하며 빈곤층 사람들의 시위를 언급하며 이것을 대화로 풀어야 한다는 언급에는 두 손으로 입꼬리를 내려 슬픈 표정을 짓고 군대와 경찰을 동원해 해산시켜야 한다는 멘트에는 입꼬리를 올려 웃는
Little boy and told people I was going to be a comedian. Everyone laughed at me. Well, no one's laughing now.
It's so awful, isn't it?
표정을 짓습니다. 이때 아서에게 사람들을 웃게 만들 수 있는 코미디가 무엇인가를 암시하게 됩니다.
For my whole life, I didn't know if I even really existed.
또한 그가 같은
But I do.
아파트에 사는 여자와의 장면들도 모두 아서의 망상이었죠.
People are starting to notice.
그리고 이후에 이 가난한 빈곤층의 이 사람들이 아서 플렉의 살인한 이유가 아닌 피해자가 단순히 지배계층이라는 이유만으로 가면을 쓴 사람들을 자경단이나 부르며 그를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Think this is funny? Is this a joke to you?
Murray, one small thing.
조커는 미치광이의 혼돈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지만 사람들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생각하지 않고 아서, 즉 조커에게 크게 공감합니다.
Yeah. When you bring me out, can you introduce me as Joker?
즉 조커와 같이 지배계층에게 차별을 받았거나 학대를 받거나 정신적인 질병을 얻는 사람들이 조커에게 공감하게 되는 것이죠. 이로써 아서는 조커로서의 행복을 맛보게 됩니다.
Little boy and told people I was going to be a comedian.
그는 유명 코미디쇼의 머레이를 생방송에서 살해하게 됩니다.
Everyone laughed at me. Well, no one's laughing now.
이전에 머레이는 웃기지 않는 농담으로 사람들 앞에선 아서의 모습을 조롱하며 머레이 쇼에 내놓게 되죠. 그는 아서의 코미디가 재밌어서가 아니라 이런 조롱으로 인한 재미가 화제성이 되자 아서를 머레이 쇼에 초대하게 된 것입니다.
It's so awful, isn't it?
For my whole life,
아서는 머레이를 자신의 우상으로 여겼습니다.
I didn't know if I even really existed.
하지만 머레이는 아서를 꾸짖고 그의 코미디를 받아들여주지 않았죠.
But I do.
결국 자신에게 폭력을 휘두르던 지배계층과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그는
People are starting to notice.
Think this is funny?
방아쇠를 머레이의 머리에 당기게 됩니다.
Is this a joke to you?
아서 플렉은 조커로서 또한 아서 플렉으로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서는 수많은 단점을 안고 살았고 폭력에 시달려온 인물이 모두가 두려워하는 혁명가가 되고 또한 살인이 납득되는 상황, 그리고 그것이 누군가에게 절망적이지만 누군가에겐 희망이 되고 남을 웃겨주려고 하지만 도리어 자신이 웃음거리가 되는 상황을 관객들에게 큰 아이러니함을 보여주게 되죠.
Murray, one small thing. Yeah. When you bring me out, can you introduce me as Joker?
또한 이러한 미친 상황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신이 미치지 않으면 안 된다.
A little boy and told people I was going to be a comedian.
그래서 한 남자는, 즉 아서 플렉은 조커로서 악당으로 변하고 만 것이다 라는 합리화를 보여줍니다.
Everyone laughed at me. Well, no one's laughing now.
이 영화는 보고 나면 다소 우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라면 자녀와 보시기 전에 이 영화를 면밀히 검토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It's so awful, isn't it?
또한 이 아서와 같이 자신의 내면 속에 같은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크게 공감하실 수 있습니다.
For my whole life, I didn't know if I even really existed.
그리고 조커의 다소
But I do.
다소 광적인 모습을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입니다.
People are starting to notice.
그리고 연기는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Think this is funny?
여기까지 영화 리뷰 채널 왐마쐄마였습니다.
Is this a joke to you?